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이 피코그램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정수기라던가 또는 이 필터 소재 등을 전문으로 취급하던 기업인데, 우리 증시에서 큰 흐름 먼저 살펴보면 이 작년 6월에 방사선 융합 기술 쪽 산업을 진행하면서 이 원전 관련주로 좀 엮이면서 거래량이 늘어났으나, 이 시간 지나면서 원전 테마보다는 이 회사의 국내외 실적 기대감이 더 커지면서 좀 전반적인 이 계단식 상승 추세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후 피크 아웃 나오면서 이 상승분은 대부분 반납을 했고요. 작년 이 11월 같은 경우에는 이 무상증자를 진행하면서 권리락 효과로 이 23,000원대까지 좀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최근은 이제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현재 오늘 같은 경우는 6,000원대 주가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 시점에서 이 피코그램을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분들은 대부분의 분들이 이 높은 좀 평단이 높아서 손실권으로 조금 보유를 하고 계실 텐데, 더 떨어지기 전에 이걸 팔아야 될지 아니면 좀 더 지켜봐야 될지 고민을 좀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고민을 해결할 바로 이 미공개 재료를 하나 가져왔는데, 이 재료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피코그램 북미 시장 관련 재료입니다. 작년 11월에 이 피코그램이 북미 시장 진출을 하기 위해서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이 아마존에 판매자 등록을 마쳤다는 재료는 시장에 풀렸는데, 그 뒤에 이 판매 진행 상황이나 매출 같은 세부 사항들이 아직 이 시장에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시장에 공개되지 않으면 미공개 재료 모두 좀 체크를 해보고, 앞으로의 이 주가 방향성과 대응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혹시 이 미공개 재료에 대한 내용만 좀 빠르게 알아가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피코그램 분석 리포트만 체크해 보시면 되는데, 이 리포트는 제가 직접 이 7대 증권사 보고서를 다 확인해서 거기서 중요한 핵심 자료만 뽑아내고 또 이 기업 탐방을 통해서 얻은 미공개 재료와 목표 주가까지 모두 정리해 놓은 분석 리포트입니다. 자, 잠깐 살펴보면 먼저 종목에 해당되는 이 산업군과 섹터, 즉 전반적인 이 경제 흐름에 대한 분석으로 시작해서 다음으로 기업의 재무 상태와 성장성 같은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와 수급량과 매물대 등 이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까지 총 정리가 되어 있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여기 4번 미공개 일정 및 목표 주가인데, 실제로 이 기업 탐방을 통해서 얻은 아직 발표되지 않은 미공개 재료와 발표 일정까지, 또 그 발표 시기에 따른 각각의 목표 주가까지 모두 나와 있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시는 영상에서는 이렇게 모자이크가 돼서 좀 나갈 건데, 여기 사진을 좀 자세히 보시면 기업에서 아직 발표하지 않은 주요 일정이 달력에 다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일정의 경우에는 기업 이 내부 프로젝트 진행에 대한 스케줄이고, 이쪽 이 빨간색 경우에는 기업의 주요 발표 일정, 즉 주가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언론 보도 재료가 좀 나와 있습니다. 밑으로 더 내려가 보면 앞으로의 발표 일정에 따른 예상 주가가 이렇게 차트로 다 나와 있고요. 밑에는 이 목표가에 따른 매수 매도, 적정 가격까지 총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오늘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나 혹은 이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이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늘 제 영상을 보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감사의 의미로 또는 이 보답의 의미로 비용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른 유튜버들 보면 매일 이 상한가 가는 종목을 알려주겠다, 혹은 한 달에 이 100억을 벌게 해주겠다, 이런 근거 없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던데, 제가 장담하는데 그런 거 따라 하시면 무조건 쪽받찹니다. 저는 그런 근거 없는 허황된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 7대 증권사에서 나온 모든 보고서에서 제가 핵심만 딱 추리고 기업 탐방을 통해서 얻은 미공개 재료와 목표 주가 딱 정리를 해서 정확히 이 팩트를 기반으로 만든 보고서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꼭 사라 팔아라가 아닌, 저는 이 팩트에 기반한 리포트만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보답의 의미로 보내드리는 거고, 구독자분들은 이 팩트에 기반한 리포트만 직접 받으셔서 이 종목이 목표하는 주가가 얼마구나 또는 앞으로 어떤 일정이 남았구나를 확인해 보시고 매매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 리포트 받아서 직접 팩트체크 해보고 싶다 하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오랜 시간 들여서 만든 자료 보내드리는 만큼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아래 배너에 연락처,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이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피코그램 미공개 재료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작년 11월에 이 피코그램에서 23년도에는 이 북미 정수기 시장에 진출을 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이 세계 최대 상거래 업체인 이 아마존의 판매자 등록을 마쳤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 북미 시장 같은 경우에는 국내와 다르게 직접 이 싱크대 수전에 연결을 하는 이 언더 싱크 정수기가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 피코그램에서도 23년 올해 이 언더 싱크도 같이 사용이 가능한 하이브리드 정수기를 이용해서 북미 시장의 마케팅 전략을 펼치겠다라고 밝혔었고, 추가적으로 이 올해 상반기에는 이 가정용 필터 시스템을 제품을 출시해서 매출액에 대한 증대를 노려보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이 피코그램의 성공적인 북미 시장 진출과 그에 따른 이 해외 매출 성장성이라는 재료가 시장에 공개된다라고 하면은 이 피코그램의 주가는 당연히 현재 하락분을 다 회복을 하고 전저점을 좀 깨고 올라가주는 슈팅을 보여줄 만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 북미 시장 진출에 대한 세부 진행 사항과 또 언론에 대한 발표 계획을 미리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해당 진행 사항과 언론 발표 계획을 영상에서 모두 풀어드리면 좋겠지만 이게 너무 방대한 내용이라 영상에서 모두 다루기에는 어려움이 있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리포트에 주식 초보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해당 내용 다 설명을 해놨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아래 배너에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한 분 한 분 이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미공개 재료들이 뭐 뉴스라던가 혹은 이런 인터넷에서 다 나오고 나서 주가가 오르고 나서가 아닌 리포트를 통해서 뜨기 전에 미리 선점을 하고 매매를 하셔야 보다 안정적이고 고정적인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저도 이 리포트를 활용해서 실제로 매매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이 미공개 재료를 통해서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리포트 보내드릴 테니 뭐 제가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요. 단순히 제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고 더 많은 분들이 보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제가 모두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꼭 받으셔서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재료들을 확인하시고 발표 일정에 맞춰서 이 수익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종목은 여기까지 보고 다음엔 더 알찬 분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프로였습니다.